우리가 오늘은 시편 63편을 통독하겠습니다. 시편 63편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다윗은 고난에 처해 있지만 하나님이 자신을 돌보신 것을 기억하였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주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시편 63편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오늘 시편 63편을 같이 통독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유다 광야에서 주를 간절히 찾으며 갈급해하는 다윗과 같이 우리도 또한 집에서나 직장 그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찾는 갈급함이 있습니까? 하루 일을 모두 마치고 주어지는 자신만의 시간을 우리는 어떻게 활용하고 있습니까? 주를 기억하고 묵상함으로 참된 휴식을 얻고 있는지요? 내 입술에서 나오는 언어들은 모두 진실이 담긴 것들인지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참 진리이신 주의 제자임을 공언하는 우리의 입술에 거짓말과 궤휼의 말들이 어찌 어울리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참 진리이신 주님을 우리가 오늘도 바라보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